자, 인수분해는 중학교 삼 학년 때 했어. 어, 중학교 삼 학년 때 했는데 그 중학교 삼 학년 때 했던 내용이랑 어떻게 다른지 일단 오늘 보고, 그 다음 추가되는 이제 살이 붙었어. 그럼 살이 붙은 거를 어떻게 처리할 건지 어, 일단 그거를 생각하면 되는데, 일단 항상 그렇듯이 인수분해라고 하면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음, 얘가 합차잖아. 합차 공식? 아, 기본적인 공식 알고 있어야 되지. 자, 이게 이렇게 되는 거는 전개야, 전개. 어, 그 이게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거는 음, 인수분해라고 하는 거지. 어, 인수분해. 어, 자, 그럼 어떤 인수? 이런 인수와 이런 인수. 어, 어떤 인수와 인수의 곱으로 만드는 이, 이것들을 각각을 인수라고 얘기하고, 인수라고 하는 거는 약수랑 비슷한 개념으로 얘기했어. 인수분해 할 때 중삼 때. 음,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자, 오십팔 쪽, 음, 오십팔 쪽에 백이십구 번이랑 백삼십일 번은 선생님 생략할게. 이건 중삼 내용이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백삼, 백, 그 옆에 백삼십삼 번부터 할게요. 음, 그 지금, 음, 오십팔 쪽의 내용은 생략합니다. 어, 중삼 내용으로 충분히 커버 가능하기 때문에, 어, 다시 중복되니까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솔직히 백삼십삼 번도 쉬운데 그냥 일단은 그 이거는 정리 차원에서 그냥 할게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인수분해 하시오. 그럼 일단 공식, 공식을 쓰기 전에, 어, 공통인수가 있는지 없는지 부터 확인해야 돼. 얘는 공통인수가 눈에 보인다, 얘들아. 엑스와이. 엑스와이라고 하는 공통인수가 보여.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를 주워 담으면 돼. 어, 어. 자, 요걸 이렇게 전개했을 때 얘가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거든. 그러면 엑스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전개했을 때 전개를 거꾸로 하는 게 인수분해이기 때문에. 근데 얘는 또 인수가, 인수분해 되려면 합차로. 합차 공식. 음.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다. 됐고요. 자, 그 다음 이거. 자, 역시. 음, 합차. 합차 제곱. 일단 이렇게 일, 일, 일 순위 되고 얘가 또 돼. 그치? 음. 그러면은, 음, 여기 밑에다 쓸게요. 얘도 됐고 얘가 합차. 이제 더 이상 안 되고 얘는 특히 인수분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얘도 합차 또 나왔네. 자, 꼴을 약간 바꿀게요. 얘, 얘, 얘를. 이와이의 전체 제곱. 그러니까 합차 공식은 굉장히 반가워야 돼. 어, 쉽단 말이야, 접근하기가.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니까 합. 복잡해지면 이렇게 해놓고 해. 차. 자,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자, 근데 이걸 정리, 하, 그 뭐지, 동류항을 정리하면 좋겠죠. 어, 자, 그러면은 여기다 할게요. x 플러스 삼와이, x 마이너스 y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역시 합차. 앞에 거, 뒤에 거 합. 다 해놓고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근데 뒤에는 마이너스기 때문에 부호가 다 바뀌어야 되겠지. 이렇게. 어, 그리고 정리. 음, 이렇게 됩니다. 어, 끝. 자, 어떤 두 다항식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지? 두 다항식의 곱으로. 어, 이렇게 바꾸는 게 인수분해지. 이거 뭐야? 이의 세제곱이야. 그럼 어떤 공식을 쓸 거야? 어, 곱셈 공식. 자, 오십칠 쪽에 나오는 기본적인, 거기 오십칠 쪽에 보면은 가운데 보면 인수분해 기본 공식이라고 나와 있어. 이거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외우, 외웠다는 거 전제하에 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전개 공식의 반대야. 전개 공식의 반대. 그러니까 얘 전개했을 때 얘가 나온 공식이 있었어. 어, 찾아보면 인수분해 공식 못 외워도 전개 공식만 똑바로 외우면 할 수 있어. 자, 어떻게? 이런 공식이 있었어요. 음, 이거를 전개하면 얘가 된다는 공식이 있었어. 그러면은 전개 거꾸로가 인수분해니까 얘는 요렇게 요렇게로 인수분해가 된다. 그럼 A가 지금 X인 거고 B가 삼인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음. 이거 이거 곱하면 되지? 근데 마이너스 제곱 이렇게 됩니다. 요런 인수와 요런 인수로 인수분해 됩니다. 어. 자, 그 다음 요거는 식의 형태를 살짝 바꿔봐. 이엑스의 세제곱 삼와이의 세제곱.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지. 얘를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어, 이렇게 되겠지? 이 빨간색 공식을 씁니다. 자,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그 다음에 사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거 두 개 곱해. 맞지? 구와이의 제곱. 음, 이렇게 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 공식이 없어. 일단 공통 인수부터 묶어내. X. 자, 그럼 여기다가 공식을 쓰는 거네. 보이죠? 자, 일 번 첫 번째 공식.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합차부터 써야 되네. 합, 어, 합차부터. 자, 각각의 세제곱 공식을 써야 돼. 각각의 세제곱 공식. 자, 지워졌는데. 자, 어떻게 된다? 이거 두 개로 분리. 얘도 두 개로 분리. 됩니까? x 플러스 y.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 음, 이거 공식이잖아. x 마이너스 y. x제곱 플러스 xy. 감을 잡아야 돼. 공식 외웁니다. 알겠지? 이거는 얘랑 같고 얘는 얘랑 같다. 오케이. 그래서 네 가지의 인수로 분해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넘어갈게요. 백삼십칠 번.
아, 문제가 네 개가 있네. 하나, 하나. 어, 그러면은 아까 선생님 얘기했듯이 오십칠 쪽에 있는 공식, 오십칠 쪽에 있는 공식을 일단 기본 전제는 확실하게 외우고, 외웠다는 걸 전제하에 이제 푸는 거야. 들이대, 들이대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 이제 풍산자, 음, 풍산자 왈 뭐라 그랬어? 공식을 완전히 외우고 비슷한 꼴이 보이면 적용을 해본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럼 이거 세제곱 공식이야. 세제곱이 들어간 공식. 일단 가만, 가만히 보니까 이거, 이거야. 어. 그럼 이건 어떤 공식이냐면, 어떤 거냐면 이거 같아. 어, 이걸 살짝 전개를 해볼게. 전개 공식을, 전개를 확실히 할 수 있으면 거꾸로 하면은 인수분해가 있잖아. 맞지? 맞지? 그 다음에 삼, 어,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 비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 맞아요? 어, 요거대로, 요거 지금 맞는지 한번 확인해. 맞고, 그 다음에, 음, B를 이라고 했을 때, B를 이라고 하고 A를 X라고 했을 때, 어, 그럼 이게 나오냐고. 이거, 이거, 음, 사, 마이너스 삼, 음, X제곱, 음, 마, 나오네. 확인 끝났네. 어, 끝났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삼, 나오네. 십이. 나오지? 확인 끝났어요. 그러면 A를 얘로 하고 B를 얘로 하고 가운데는 마이너스. 음, 이렇게 하면 된다는 얘기야. 어, 그러니까 비슷한, 일단 공식을 확실하게 외운 다음에 비슷한 거 들이대. 그 말이야. 그럼 이거는, 이건 어떤 공식이야? 어, 이거는. 이거 전개해. 그 공식이야. 어, 이거 전개하는데 지금 얘는 마이너스가 섞여서 나와. 그럼 이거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 응? 엑스와이에 마이너스가 있고 와이지에 마이너스가 있어. 그럼 y가 마이너스라는 얘기네? 어, y가 마이너스라는 얘기. 이렇게. 이렇게 되는 상황이야, 지금. 이렇게. 어. 자, 그럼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더라? 일단 이거 생각하기 전에 위에 거 전개해봐. 각각의 제곱. 각각의 제곱 플러스 이, X, A, B, 이, B, C, 이, C, A 이거잖아. 이게 전개 공식이잖아. 지금 이렇게 거꾸로 가는 거라고. 그럼 X가, 아니, 그러니까 A가 X고, B가 마이너스 Y고, G가, 그러니까 C가 G라는 얘기야. 어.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곱했을 때 두 개 중에 한 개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나올 거고, 이렇게 이렇게 곱했을 때 두 개 중에 한 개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나올 거고, 얘 두 개는 부호가 같으니까 이렇게 되겠지? 어, 자, 그러면 이거를 쓰면 어떻게 된다? X 마이너스 G, Y 플러스 G의 제곱. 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Y면 음수다. 됐지? 음. 자, 그 다음 이거는 네 제곱. 제곱. 바로 떠올라야 돼. 어떤 거? 요거. 요거 전개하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어, 공식이야. 오십칠 쪽에 역시 있어. 오십칠 쪽에 있는 공식. 이거는 약간 특징이 있잖아. 짝수, 그러니까 하, 그 뭐지, 개수, 아, 개수래. 차수가 짝수개. 어, 차수가 짝수야, 차수, 짝수. 네 제곱, 제곱 이렇게 짝수밖에 안 나오잖아. 그럼 일단 X, A는 X의, 음, A는 X의 제곱, X가 되고, A는 X라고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B는 삼, 삼, 삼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어, 그러면 자, 뭐라고? A는 X가 되고 B는 삼이라고 생각하면 돼. 왜냐면 삼의 네 제곱이잖아. 얘가. 삼의 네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어, 삼의 제곱 곱하기 X의 제곱이니까 꼴 딱 들어맞지? 꼴이 들어, 들어맞으면 그냥 하면 되지. 자, 음. X의 제곱 플러스 에이비. A가 어, 이렇게 되니까 이거 하나랑 이게 솔직히 있잖아. 이 공식 안 외우고, 그러니까 외우면 빠른데 하다 보면은, 음, 하다 보면 다 되긴 하지. 근데 합차 공식 변형해도 돼. 합차 공식. 이게 지금 봐봐. 이거 이거 같잖아. x제곱 플러스 구는 같잖아. 그리고 얘만 달라. 어, 그렇기 때문에 공식 안 외우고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해도 되는데 일단 니네는 공식을 다 외우긴 해야 되니까 어, 외우고 공식에 적용할 것. 자, 그 다음 요거는 음, 요거는 어떤 공식이야? 이거는 지금 이거야. 이런 공식이 있었어. 어떤 공식? 이렇게 되지? 진짜 안 외워지는 공식. 진짜 안 해주는 공식이야. 어, 이런 공식이 있었어요. 어, 전 얘를 전개하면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잘 안 외워진다고 얘기했는데 특, 특이해. 잘 이런 특징을 잘 살펴. 세제곱이 두 개가 나온 게 아니라 세 개짜리가 나오고 삼 에이비가 들어가 있어. 어, 그럼 이거는 뭔데? G, C가 지금 일이란 얘기잖아. 그럼 이거, 요거대로 대응을 시켜봐. 뭐라고? X, A를 X로 둘 수 있고, B를 Y로 둘 수 있고, C를 일로 둘 수 있다는 얘기야. 음. 이해됐어요? 음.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됐어. 그럼 이제 이거대로 얘를 정리를, 전개를, 아, 그러니까 인수분해 해볼게요. 인수분해. 그러면은 x 더하기 y 더하기 일, 그 다음에 x제곱 y제곱 일의 제곱 일. 그치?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곱해, 빼. 빼야 된다. 요거랑 요거랑 곱해, 빼. 어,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곱해, 빼.
이렇게 되겠죠. 어. 근데 솔직히 있잖아. 이 공식은 이 단원 할 때만 외우고 있으면 돼. 잘 안 나옵니다. 어, 잘 안 나와. 이 단원 할 때는 다 분수가 탁 바로 나와야 되는데 그 정도 연습이 돼야 돼. 근데 나중에 이제 학년이 올라가면 잘 안 쓴다는 얘기. 어. 음. 시험에 뭐가 나올지도 모르고, 어, 그리고 이제 뭐 등급을 갈라야 되니까 점점 이제 막 구석에서도 내고 이렇게 하시, 하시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어, 뭐 여러 가지로 공식을, 기본적인 공식을 다 외우고 잘 다룰 수 있어야 됩니다. 어, 그래서 백삼십칠 번 여기까지 끝났고, 그 다음에 백삼십구 번 갈게요. 자, 백삼십구 번. 항이 네 개짜리네. 항 네 개. 자, 항이 네 개짜리. 우리 중학교 삼 학년 때 했어. 항이 네 개짜리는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눈다. 어, 일단 두 개, 두 개 묶는 게 있고, 어, 두 개, 두 개 묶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세 개, 한 개 묶는 게 있어. 근데 지금 얘는 요거야. 요거. 그래서 두 개, 두 개씩 묶어. 그럼 두 개, 두 개. 자, 공통인수 발견. 음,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묶어. 공통인수 보이지? 공통인수 보이죠? 뒤로 빼. 뒤로 빼고. 앞으로 빼도 상관없어요. 뒤로 빼고 남는 거. 어, 영 아니야. 영 아니고 얘가 나갔으니까 분배법칙 했을 때 일이야. 일. 그럼 이거 합차잖아. 합차. 합차. 이렇게 네 개. 자, 그 다음 두 번째. 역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거랑 공통인수를 만들려면 마이너스 묶어내야 되겠다. 마이너스 이를 묶어낼게요. 음, 공통인수 보이지? 음, 빼낼게요. 이렇게. 음, 뒤로, 뒤에 있기 때문에 뒤로 빼냈어요. 자, 그 다음에 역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자, 두 개, 두 개. 음. 그 다음에 얘 뒤에 거 보니까 이대로 b의 제곱을 묶어내게 되면은 얘랑 약간 뒤틀려. 그래서 마이너스 b 제곱 묶어낸다. 마이너스 b 제곱 묶어내면 얘가 부호 바뀌겠지. 음, 이렇게 되니까 얘랑 얘랑 지금 이렇게 바꾸면 얘랑 똑같지. 어, 눈에 보여야 됩니다. 음, 자, 이렇게 돼. 그래서 공통인수를 뒤로 빼. 이렇게 되고 얘는 합차니까 또 인수분해 되겠지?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사 번 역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a 제곱, 음, 마이너스 사를 빼. 그러니까 선생님처럼 하다 보면은 다 이렇게 눈에 보여. 어, 어, 눈에 안 보이면은 공부가 좀 덜 된 거예요. 자, a제곱 마이너스 사.
음, 합차. 이렇게 끝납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지금 우리 교재랑 순서가 약간 바뀌어서 순서를 바꿔서 선생님은 항 네 개짜리 다른 유형을 하고 갈게요. 하고, 하고 지금 순서가 약간 섞여 있어. 이걸 같이 묶어주면 좋은데 뭐 저자는 뒤에, 어, 뒤로 보내더라고. 음. 자, 어디 있냐면 육십삼 쪽. 육십삼 쪽에 백사십구. 어. 자, 합차 공식을 이용한 인수분해 따로 이렇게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묶어놨어. 근데 선생님은 이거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합차 공식 이용한대. 합차 공식. 합차 공식 이용이라고 하는 거는 꼴이 이렇게 생겨진다는 얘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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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용하라는 얘기야. 어, 이걸 이용하라는 얘기예요. 역시 항이 네 개짜리가 나와. 자, 항이 네 개짜리인 거는 두 개, 두 개 묶는 형태를 했고, 그 다음에 세 개, 한 개 묶는 형태를 하겠다는 거야. 어, 세 개, 한 개 묶는 형태를 해볼게. 자, 세 개, 한 개. 인수분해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결국에는. 세 개, 한 개 어떻게 묶을까? 얘만 하나 따로 떼, 얘만. 얘만 하나 따로 떼. 순서를 바꿔. 이렇게 되겠지? 이거 인수분해 되죠? 자, 합차꼴 나왔지? 합차. 그럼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끝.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외우고 있어야 돼. 어, 외우고, 수학이 암기 과목은 아닌데, 어, 필요한 것들은 조금 외우고 있어야지만, 어, 문제가 저, 아, 잘 해결이 됩니다. 기본적인 유형들은. 자, 두 번째 문제를 해볼게요. 지금 백사십구 번에 이 번. 자, 세 개 한 개 묶으라 했다. 세 개 한 개. 그러면 세 개가 인수분해가 될 수 있게끔 묶어야 되잖아. 세 개, 세 개. 여기 이제 세 개. 이렇게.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얘도 와, y가 세트네. 그러면 얘 이렇게 묶어야 되겠다. 어, 자, 얘만 따로. 마이너스 빼. 이렇게 되잖아요. 어. 합차. 맞지? 꼴 보여야 돼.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뒤에 부호가 다 바뀐다. 음, 끝.